너무 맛있어요. 어떤 원두를 선택하셔도 여기서 실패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K입니다. 오늘은 원두를 판매하고 있는 회사가 직접 운영하는 카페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명한 브랜드 음식점이라면 꼭 본점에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죠? 체인점에서 느낄 수 없는 그 본연의 맛 같은 거요. 이곳은 로스팅 원두를 판매하고 있는 회사가 직접 운영하는 청주 외곽의 리트리빈 카페입니다. 이곳은 다양한 카페 메뉴 외에도 맛있는 빵도 직접 판매하고 있고요. 이십 종이 넘는 다양한 원두를 다양한 방식으로 선택해서 즐길 수 있는 카페입니다. 커피 로스팅 공장의 클래스가 느껴지시나요? 그래서 이 카페에는 추가 비용을 내면 더 색다른 커피를 즐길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카페가 매력적인 건 구하기 힘든 싱글 로스팅 원두를 직접 만나볼 수 있다는 게 특징이죠. 가격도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 커피 맛도 기대되시죠? 네, 저는 몬순 커피를 시켰고요. 네, 제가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신맛 확실하게 나고요. 그 다음에 커피도 단맛도 느껴지는 되게 맛있는 커피인 것 같아요. 어, 핸드드립으로 내려주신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기본적으로 되게 좋아요. 커피 향도 좋고, 어, 이곳에서 내리는 커피가 전반적으로 퀄리티가 되게 좋은 곳이었거든요. 뭐 역시 어느 원두를 시켜도 만족스럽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저는 여기를 몇 번 와봐서 알고 있었는데 커피는 전반적으로 맛있고 좋아요. 그래서, 어, 드셔도 충분히 어느 원두를 선택하셔도 제가 볼 때 충분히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좋다. 네, 너무 좋은 것 같은데 향이? 잔도 보시면 예쁘고, 아 그리고 이게 알고 보니까 이렇게 마시는 거라고 인터넷에 돌아다니던데 제가 이것까지는 잘 몰랐는데 너무 맛있어요. 어떤 원두를 선택하셔도 여기서 실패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한 잔의 커피로 사람이 여유를 갖고 행복할 수 있다는 건 너무 괜찮은 일인 것 같아요. 백화점에 다양한 브랜드가 입점해 있듯이 이 카페는 다양한 원두를 즐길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 주전자 같은 것도 이렇게 팔고 있고요. 요, 요 정도는 만져도 되겠지? 네, 주전자도 팔고 있고 드리퍼, 커피 보관하는 용품들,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원두를 갈 수 있는 되게 다양한 제품들도 팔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오면 이렇게 커피에 대한 다양한 용품들도 구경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네, 지금 로스팅하는 기계까지도, 그 다음에 사실 뭐 이런 건 한국에서 보기 힘든 거겠죠. 네, 이런 것까지도 다양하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이렇게 뭐 요런 것, 요런 것도 예쁘네요. 되게 프렌치 프레스 같은 프렌치 프레스인데 요게 요런 것도 충분히 예쁘고, 커피를 마실 수 있는 공간도 생각보다 되게 넓은 편이에요. 커피 원데이 클래스를 진행하고 있어요. 어, 이만 원에서 삼만 원, 두 시간 동안 되게 커피에 대해서 배우는 것들이 있는데, 어, 저는 커피 좋아하는 분들이 이렇게 배우고 나면 커피를 즐기는 방법을 알게 되거든요. 네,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이 카페 기본적으로 실패가 없어요. 제가 볼 때는 원두라든지 이런 것들 상태 너무 좋고, 빵도 오늘은 빵은 안 먹었지만 빵도 너무 맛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곳에서 어떤 커피를 시키셔도 그 원두 본연의 맛을 즐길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제가 여기를 세 번 정도 왔었던 것 같은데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어요. 너무너무 커피 맛있어요. 다만 여기 대중교통으로 오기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만 감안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시간이 되신다면 이곳에서 꼭 커피를 즐겨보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